비전과 진보의 이름, 야긴건축. 1994년 이후 전국의 수많은 교회를 설계, 감리해온 야긴건축. 교회 건축을 위해 쌓아온 25년여의 노하우와 설계 철학으로 최고의 명작을 탄생시킬 것입니다. 설계에서 완공까지 교회 건축의 믿음직한 동역자가 되겠습니다.
교회 건축의 시작과 완성은 야긴건축과 함께 하십시오. 네, 오늘 콜로키움 강의 교회 탐방 시리즈입니다. 한 7개 정도 교회, 최근에 지어진 교회 위주로 그 교회의 내부 공간, 외부, 그 다음에 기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현대교회에서 우리가 꼭 좀 반영해야 될 내용이 뭔지, 이런 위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사진은 교회의 외관입니다. 외관. 여기가 이제 도로지요. 이렇게 도로가 되고, 이 교회는 크게 보면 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본당동, 여기가 어린이집, 이렇게 두 동으로 되어 있고요. 복판은 마당 및 1층 주차장, 요 우측으로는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로 되어 있죠. 이 교회의 주변 현황은 백옷 신도시, 뒤에 아파트 타운 보이죠? 아파트 타운에 지어진 그런 문화센터와 같은 또 이 지역의 지역 주민들의 어떤 그 소통의 공간으로서의 교회가 됩니다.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모습인데요. 요 부분은 종탑입니다. 종탑. 그리고 여기가 어린이집, 여기가 본당. 요 광장에서 여기로 올라가면 본당의 로비홀로 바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1층은 교육공간 사무실이고 여기는 카페예요. 카페 키즈랜드. 여기가 본당, 여기가 식당, 여기는 이제 체육공간, 청소년들의 체육공간, 이렇게 되어 있죠. 클로즈업해서 봅시다. 자세하게. 여기 부분은 이 본당에서 이제 돌출되어진 부분입니다. 여기가 카페, 그 다음에 요 위로 교육공간, 중고등부, 청년부 이런 교육공간이고, 이 종탑을 경유해서 본당으로 올라가는 이제 외부 계단이 되겠고, 이 종탑은 너무 높지 않게 이 지역 아파트 타운과 조화롭게 그렇게 되어져 있고, 교회 형태는 지나치게 교회당답지 않게 요 십자가 종탑만 없으면 그냥 하나의 커뮤니티 센터처럼 보이도록 단순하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커튼월 유리입니다. 요즘은 요 유리가 과거에는 우리가 내부에 유리창을 끼면 바깥이 보였잖아요. 근데 요즘의 현대교회나 이 유리가 그냥 하나의 외장 재료예요. 그러니까 돌 위에 바로 유리를 붙여서 투명하고 또 외부에서 보면 좀 개방감이 있고 이런 연출입니다. 꼭 유리가 끼면 내부에서 바깥이 보인다 이런 일반적인 개념을 요즘 현대 건축은 그런 개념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깥에 이렇게 돌이나 뭐 이런 소재들을 붙일 때 그냥 유리를 붙인다 이런 개념으로 디자인이 바뀌고 있죠. 뒤에서 본 모습인데 여기가 그 생태 하천입니다. 뒤에 뉴타운이 보이죠? 생태 하천이고 이 생태 하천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요 교회 뒤에 카페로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는 어린이집 부분이 되겠고, 그 다음에 뒤에서 본 모습도 앞에 공간과 비슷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탑을 좀 가까이 가서 본 모습이죠. 이렇게 오픈을 했어요. 이렇게 벽체를. 그래서 저 뒤에 뉴타운이 교회 마당으로 들어오게, 그리고 그걸 가로질러 가지고 대예배실로 들어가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 전통 건축에서 우리 툇마루에서 앞에 정자를 보면 그 정자가 병풍의 틀을 만들죠. 그래서 저 앞에 있는 산을 툇마루까지 끌어들이는, 또는 툇마루에서 보면 저쪽 건너편에 있는 풍광이 하나의 액자처럼 이렇게 연출이 되어 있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은 이 공간에서 내부 마당에서 봤을 때 독특한 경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1층에 그 카페, 아까 좌측에 약간 튀어나온 부분입니다. 카페에 들어가면 이렇게 쭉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쪽에 생태 하천에서 하천에 이렇게 조깅하러 오신 분들, 산책하러 오신 분들이 이렇게 올라오면 이 카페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놨어요. 그래서 평일에 가면 이 카페가 아파트 지역 주민들로 이렇게 아주 북적북적하죠. 뭐 간단한 북 책도 전시되어 있어서 책도 보면서 차도 마시고 대화하고 이런 문화 공간이 됩니다.
카페를 이제 반대편에서 본 모습이죠. 생태하천 쪽에 창문이 되겠고, 그리고 이 조명은 이렇게 노출을 해서 이렇게 너무 이렇게 엄숙하지 않는 자유로운 공간의 분위기가 되도록 되어 있고, 이제 벽돌로 이렇게 재질감 있게 표현해서 딱딱하지 않는 그런 공간으로 만든 겁니다. 요거는 1층에 있는 중예배실이에요. 여기는 새벽기도, 연극, 영화, 예식, 공연 이런 청소년들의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다목적 홀이죠. 문화공간입니다. 여기 보면 약간 경사가 지죠. 이렇게 경사가 져서 쭉 내려갑니다. 무대 쪽이 되겠고, 무대 뒤쪽에는 대기실, 준비실이 잘 돼 있어서 문화공간으로 기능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간을 문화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기능하기 위해서는 만약에 여기서 예식을 한다고 치면 신랑 신부 대기실이나 폐백실과 같은 준비 공간이 필요하고, 만약에 청소년들이 여기서 공연을 한다면 이게 대기실이 있어야 되죠. 분장실도 있어야 되고, 이런 공간들이 잘 만들어져야 이 다목적 홀이 문화기능으로 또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소예배실이나 중예배실을 계획할 때는 그런 다양한 기능을 잘 기능할 수 있도록 이런 준비 공간들, 또 이런 음향, 무대 조명, 이런 공간들을, 이런 기능을 잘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세미나실, 소그룹실과 같은 교육 공간입니다. 교육 공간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유롭게 쭉 교육받을 수 있고, 스크린이 되어 있고, 창문에는 이 블라인드 설계를 미리 해서 여름에는 이걸 좀 내리고 겨울에서는 올려서 빛을 따뜻하게 내부로 끌어들이는 그런 부분이 되죠. 본당입니다. 본당은 2층, 3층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교회는 중층이 있어요. 이렇게 중층이 있고, 강단은 무대 스타일로 넓게 했고요. 이 강단을 너무 높이면 이 앞쪽에 앉은 분들이 머리가 아프죠. 뒤로 많이 젖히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은 무대 스타일로 강단을 꾸밉니다. 십자가는 이렇게 좌측에 있고, 그 다음에 천정은 이렇게 라운드로 해서 물결이 이렇게 쫙 퍼져나가는 그런 이제 의미를 둔 거예요. 의미를 뒀고, 요 안에는 캐독이 되어 있어서 이런 조명이 나갈 경우에는 점공구를 통해서 올라가서 이 위에서 꽂힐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내부 계단입니다. 본당 대예배실에서 중층 예배실로 올라갈 수 있는 내부 계단이 되죠. 헌금이나 뭐 부활절이나 크리스마스 날 중요 행사를 할 때에는 RA가 하나의 동선 체계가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기는 LED 스크린이고 여기는 무대 쪽이 됩니다. 여기 본당도 뒤로 갈수록 약간의 경사를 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앞에 앉은 분 머리 때문에 뒤에 앉은 분이 시선이 방해받지 않게 이렇게 약간의 경사를 둔 겁니다. 이 교회는 장의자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우측에서 좌측 방향으로 본 모습입니다. 뒤에는 이런 문이 이렇게 쭉 대예배실 문이 있는데 이 문은 방음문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홀의 예배 부분의 음이 나가지 않게. 그리고 여기 부분은 무대 특수 조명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서 무대로 이렇게 이제 빛이 다양하게 이렇게 비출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부분에 보통 일반 교회 가보면 이 무대 조명이 바깥으로 노출을 해가지고 이렇게 주렁주렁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근데 이 교회는 피트를 파가지고 무대 조명을 요 무대 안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회중석에서 보면 여기 잘 안 보이게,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음향의 이제 스피커를 이렇게 레이어식으로 매단 형태가 됩니다. 이상이 이 시화의 좋은 교회 모습을 잠깐 봤고요. 이 교회는 무엇보다도 뉴타운의 젊은 부인들을 교회로 끌어들여서 교회가 지역사회의 어떤 구심체적인 역할을 하고 젊은 분들이 평일날 교회에 다양하게 모여서 예배드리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1층에 아까 쭉 설명드렸듯이 문화공간, 키즈랜드, 카페, 그 다음에 여기 사진에선 지금 안 나왔는데 옥상에 가면 청년들 풋살장, 그래서 청년들이 거기서 뭐 스포츠 활동도 할 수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나중에 실제 이 교회 구석구석을 보면서 탐방해서 오늘 사진에 보여드렸던 것 이상의 사진을 다시 한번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